안녕하세요. 하늘길이 열리는 신영시장 리포터 손지유입니다. 네, 오늘은 칭찬 릴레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에 신영시장에서 배송을 담당하시는 이인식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최슬기 주임님이 여기 바로 고객센터에 근무하신다고 들어서요. 오늘은 이분을 인터뷰하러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우리 최슬기 주임님을 만나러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혹시 최슬기 주임님이라고 계신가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채널은 칭찬 릴레이 채널인데요.
아, 네네.
예, 혹시 이인식 사장님 아시죠? 네, 그분이 우리 최슬기 주임님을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예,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네. 네, 너무 앳되어 보이시는데요. 본인 소개와 고객센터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신영시장에서 주임을 맡고 있는 최슬기입니다. 어, 저는 신영시장에서 하는 일은 어, 신영시장을 발전시키고 어, 저희 신영시장을 전통시장 최고로 만들기 위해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주임님이 나이도 어린데 두 사람 몫을 묵묵히 하고 있다고 또 이인식 사장님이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럽고 대견하다시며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자, 기분이 어떠신지?
아, 너무 그렇게 봐준다니 감사드리고요. 이제 새로운 매니저님이 오셔서 어, 많이 마음 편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매니저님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 네, 그럼 우린 주임님 네 번째 주인공으로 누구를 추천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 비밀입니다.
어, 비밀요?
네네.
와우, 그럼 비밀에 쌓인 네 번째 주인공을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희망나무에 꽃을 피우자 고객센터 최슬기 주임님을 만나 뵀는데요. 여러분, 다음에 네 번째 주인공, 비밀의 네 번째 주인공은 누군지 저도 무지 궁금합니다. 자, 주임님. 네, 슬기님, 새로운 매니저님, 우리 코로나 구호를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네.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감사합니다.